근육 origin insertion을 제대로 보면 알겠지만은 전면 삼각근은 clavicle의 가쪽에서부터 붙어서 이렇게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가쪽에서부터 이쪽 방향으로 주행하는 근섬유를 찾아요. 있죠 이게. 너무 아파서 하는 척만 할게요 그냥. 네. 이렇게 전면 섬유 이렇게 찾아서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shoulder의 flexion, adduction이 90도 이상으로 넘어가면 그때는 같은 동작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90도 이상에서 문제가 있으면 저는 그냥 같이 보고 치료를 해요. 똑같은 문제라고 보고. 중부 섬유는 그냥 옆에서 여기 acromion 쪽에 붙어서 내려가잖아요. 이 라인 따라서 근육 결이 이렇게 가니까 그냥 그 결에 cross 되게끔 걸리는 거 찾아서 아프죠? 네, 이렇게 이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후부 섬유. 후부 섬유는 여기 scapula spine의 가쪽 부분에서 부착이 돼서 이렇게 또 내려가요. 부착 부위부터 시작해서 이쪽 주행 방향으로 가는 근육 결을 확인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걸리는 게 느껴지거든요. Scapula spine 쪽에서도 촉진을 해서 이완하고, 그리고 아예 상완 골두 쪽으로 내려와서 그 후부 섬유 결을 느껴가지고 이렇게 이완하시면 됩니다. 지그시 눌러서 걷어내세요.